잠이 오지 않는 밤이 있었다. 몸은 피곤했는데 눈을 감으면 오히려 더 또렷해졌다. 그래서 집을 나섰다. 불이 꺼지지 않는 곳으로 가면 생각도 잠깐은 멈출 것 같아서. 문이 열리며 형광등이 켜졌다. 밤보다 밝은 빛 아래 그녀가 계산대 뒤에 서 있었다. 40을 넘긴 여자. 젊다는 말은 어울리지 않는데 시선이 오래 머무는 얼굴이었다. 어서 오세요. 말끝이 아주 조금 늘어졌다. 그 차이를 나는 분명히 들었다. 맥주를 올려놓자 그녀는 물건보다 내 얼굴을 먼저 봤다. 피하지 않는 눈. 괜히 손에 든 캔을 굴렸다. 봉투를 건네는 순간 손이 닿았다. 이번엔 짧지 않았다. 얼마나였는지는 모르겠다. 다만 숨이 달라졌다는 건 확실했다. 잠이 잘 안 와서요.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지금도 잘 모르겠다. 그럼 자주 오시겠네요. 그 말은 질문이 아니었다. 다른 손님이 나갔는데 나는 자리를 뜨지 못했다. 말리지 않는 침묵이 허락처럼 느껴졌다. 냉장고 앞에서 차가운 공기와 체온이 겹쳤다. 팔이 스쳤고 그녀는 피하지 않았다. 그때부터 시간이 조금 다르게 흘렀다. 뒤에 잠깐만 와볼래요. 대답은 필요 없다는 말투였다. 이미 발은 움직이고 있었다. 문이 닫히자 소리가 얇아졌다. 형광등은 켜져 있었는데 빛이 낮아 보였다. 거리는 계산하지 않아도 이미 가까웠다. 여기서 이러면 안 되죠. 말은 그렇게 했지만 목소리는 가벼웠다. 그녀의 시선이 잠깐 다른 방향으로 움직였다. 그 다음을 또렷하게 기억하지는 못한다. 다만 나왔을 때 영수증이 구겨져 있었고 단추가 하나 어긋나 있었다. 집에 돌아와 손을 씻는데 비누향이 평소와 달랐다. 샤워를 하면서도 계속 같은 장면이 떠올랐다. 그날 이후로 나는 자주 갔다. 필요 없는 걸 더 샀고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다. 어느 밤엔 비가 왔고 어느 밤엔 조명이 하나 더 꺼졌다. 어느 밤엔 그녀가 먼저 계산대 밖으로 나왔다. 오늘은 늦었네요. 오늘은 오래 계셔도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안 할 거예요. 그 말들이 서로 다른 장면으로 머릿속에 남아있다. 지금도 나는 간다. 그리고 가끔 그날이 어느 날이었는지 헷갈린다.
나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안다. 40을 넘기면 관심이 사라진다고들 말한다. 그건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의 이야기다. 나는 시선을 다루는 법을 안다. 얼마나 오래 보는지, 말끝을 어디서 늘이는지, 몸의 방향을 몇 도 틀어야 하는지. 그가 들어오기 전부터 나는 고개를 들고 있었다. 문이 열리기 직전의 소리, 발걸음의 리듬. 그날은 조금 달랐다. 어서 오세요.
말끝을 아주 조금 느렸다. 의식적으로. 그 차이를 그는 들었다. 그는 평범했다. 그래서 좋았다. 설명하지 않아도 반응이 먼저 오는 남자. 요즘 자주 오시네요. 확인이 아니라 기억을 남기는 말이었다. 나는 계산대에 몸을 기댔다. 셔츠가 당겨지는 걸 알면서도 고치지 않았다. 그가 맥주를 올려놓을 때 나는 물건보다 그의 손을 봤다. 손은 말보다 빠르다. 봉투를 건네며 손이 닿았다. 이번엔 조금 길었다. 얼마나였는지는 중요하지 않았다. 그의 숨이 달라졌으니까 나는 손을 빼지 않았다. 그 반응을 조금 더 보고 싶었다. 잠이 안 온다는 말은 밤에 어울린다. 그리고 밤은 사람을 솔직하게 만든다. 그가 자리를 뜨지 않는 걸 나는 알고 있었다. 그래서 조명을 하나 껐다. 완전히 어둡지 않게, 분위기만 바뀌게. 냉장고 앞에서 나는 피하지 않았다. 한 박자 늦췄다. 닿지 않아도 이미 대답은 끝난 상태였다. 뒤에 잠깐만 와볼래요. 그건 부탁이 아니었다. 결정이었다. 창고에서는 말이 줄어든다. 소리가 얇아지고 시간이 헷갈린다. 나는 그 공간을 안다. 그가 안 된다고 말했을 때 나는 대답을 서두르지 않았다. 침묵이 말보다 정확할 때가 있다. 나왔을 때 그의 손에 영수증이 구겨져 있는 걸 봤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날 이후 밤들은 반복됐다. 어느 날은 더 가까이, 어느 날은 일부러 차갑게. 오늘은 늦었네요. 오늘은 오래 계셔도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안 할 거예요. 그 말들은 약속이 아니다. 기억을 만드는 장치다. 어떤 밤엔 그의 셔츠 단추가 어긋나 있었고, 어떤 밤엔 내 손에 비누향이 오래 남았다. 나는 설명하지 않는다. 설명하면 상상이 닫히니까. 그는 아직도 온다. 그리고 나는 아직도 그를 맞이한다. 어서 오세요.